햇빛이 강해도 저희는 멈추지 않습니다.
스스로의 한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서고등학교 조정부 코치 손재현입니다. 현재 선수 네 명, 감독, 코치 총 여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 올 초부터 출전하고 있는 모든 대회에서 좋은 성적으로 입상하고 있습니다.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현재 저희 선수들은 실내 훈련과 실외 훈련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조정이란 종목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물 위에 배를 띄워서 선수들이 직접 노를 저어 이천 미터를 완주해야 되는 종목인데요. 수상 위의 마라톤이라 불릴 정도로 정말 힘든 종목입니다. 한 번에 노를 저을 때 배를 멀리 보낼 수 있는 큰 키와 유연성, 그 이천 미터를 완주해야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이천 미터를 시합하고 있는 동안 자신의 한계를 계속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You know I love you. You know it's true. Give you all my love, babe. What more?
딱 버티고 저기까지 안 가도 되는데 네가 최대한 길게 나갈 수 있을 만큼만. 뒤로 이렇게 지금 많이 눕는단 말이에요.
네.
이거보다 네가 딱 버틸 수 있을 정도. 구십 도에서 조금만. 강호 하나 떨구고 맥박.
네.
맥박 여유 잡아도 돼.
조정의 특성상 기상 상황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지상에서도 수상 훈련을 할 수 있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운동기구입니다.
로테이션 고!
방호 시트 속도 빨라지지 않게 일정하게 나와야지, 일정하게. 하나 하나 떨궈야 돼.
제 아버지가 조정 선수셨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배 타는 걸 많이 봤는데 물살 가르는 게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기록 스포츠다 보니까 내가 전에 세웠던 기록보다 더 좋은 기록을 세웠을 때 느껴진 희열이 좋아서.
이천 미터라는 긴 경기를 진행하기 때문에 처음에 지고 나간 상대를 역전할 때 그 기분이 잊혀지지 않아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 등으로 가고 있을 때 상대들 배가 작게 보이고 치고 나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선발될 거라고 생각을 잘 안 하고 있었어가지고 처음 들었을 때 좀 얼떨떨했습니다. 근데 또 항상 좋은 친구들과 훈련을 계속 같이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좋은 기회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기운을 계속 받아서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 remember every sunset, I remember every word you said, and we were never gonna say goodbye. Singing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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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tell me how to get back to, back to summer paradise with you. And I'll be there in a heartbeat. Oh,
기록이 중요하고 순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그지? 결정적인 순간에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면은 몸 관리라든지 기분 관리라든가 영양 관리라든가 뭐 하나 소홀하지 않는 그런 게 필요할 기라, 그치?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이 하고 싶은 것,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지원도 하고 예산도 투입도 하고 격려도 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좋은 조정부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밑거름이 되려고 해요.
First things first, I'ma say all the words inside my head. I'm fired up and tired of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ooh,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ooh. Second thing, second, don't you tell me what you think that I can be. I'm the one at the sail, I'm the master of my
우리 학교 조정부 화이팅!
성서고!
sea. Oh.
Broken promises, but you don't really mind. It's not the first time, and you know it, don't you now? Tell me why it is you only smile inside when you break me.
배가 많이 무거워 보이네요.
네, 조금 무거워요. 길이는 팔 미터 정도 되고 무게도 십사 킬로그램 정도 돼서 처음에 배 내고 들어갈 때 좀 힘들어요.
Stay for a while now. At least pretend there's something
자, 리, 핸드와의 recovery 잡고, 잡고 나와야지.
Keep secrets if we must.
고등부 같은 경우에는 총 네 종목이 있는데 어, 한 선수가 양손에 노를 하나씩 잡고 경기를 진행하는 스컬 종목이랑 한 양손에 노를 한 개씩 잡고 하는 sweep 경기가 있습니다. 스컬 종목에는 싱글 scull, 더블 scull, quadruple scull이 있고 sweep 종목에는 무타페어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두 명의 선수가 부상을 입어가지고 싱글 scull과 지금 무타페어 종목, 그 다음에 전국체전에는 더블 스컬 종목까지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목을 출전할 예정입니다. 자, ready go! 구간별로 rate 잘 정확하게 잡아줘야 돼. Rate 올라갈 때 화이팅 열 개씩 쳐줘.
파이팅! 들어가자! 차! 차!
자, 다 왔다, 다 왔어. 화이팅 하나 하자.
I'm giving up, I'm giving up slowly. I'm blending in so you won't even know me. Apart from this world that shares my fate. This one last bullet you mentioned is my one last shot at redemption.
아! 아!
도현이 구 분 일 초, 현우 팔 분 사십이 초. 지금 뭐 나쁘진 않은데 지금 저희 조정 같은 경우에는 이 바람이랑 물 흐르는 거에 따라서 기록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반대로, 지금 저희가 배가 나간 쪽 반대로 물이 흐르고 있는데 나쁘진 않게 나오고 있어요.
It's my
오늘 바람이랑 파도가 좀 많이 부는 편이라서 평소보다는 좀 아쉬웠던 기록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지훈련 갔다 와서 체력도 많이 올라가고 배 타는 것도 많이 향상됐기 때문에 생각보다 할만했던 것 같아요.
팔월 말에 열리는 대통령기 대회랑 구월에 열리는 K-워터배, 시월에 이제 전국체전 이렇게 세 가지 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 열심히 잘 따라와 준 선수들이어서 마무리를 잘 해가지고 끝까지 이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길 바라며 어, 여태까지 잘 따라와 준 선수들에게 고맙고 앞으로도 좀 화이팅하라고 응원해주고 싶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서 나중에는 국가대표까지 하고 세계 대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게 가장 큰 꿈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열심히 해서 국가대표가 되고 싶어요.